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나태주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나태주 씨를 비롯한 노지훈 씨와 양지원 씨가 MBC 에브리원 바다향기의 첫 게스트로 출연을 한다고 합니다. 와, 과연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날짜는 내주 거제도에서 촬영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미스터 트롯에서 매력 부자로 활약하며 큰 사랑을 받은 바 있습니다. 특히 태권 트롯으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연일 화제인 나태주 씨부터 다함께 차차차, 뭉쳐야 찬다, 비디오스타 등 토크와 리얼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인 노지훈 씨, 유튜브 채널인 양지원 TV를 운영하며 꾸준히 소통하고 있는 양지원 씨가 바다 향기를 통해 과연 어떤 예능 케미를 보여줄지 팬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한편 바다 향기는 바다를 좋아하는 이들이 직접 채취한 100% 자연산 재료를 가지고 해산물 가게를 운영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오는 4월 말에 첫 방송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주 엄청난 소식인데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전자랜드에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가수 바로 나태주 씨를 TV 광고 모델로 발탁했다라고 지난 3일 밝혔습니다. 자, 우선 축하드립니다. 대세들만 할 수 있다는 광고, 그 광고를 바로 나태주 씨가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나태주 씨는 광고에서 화려한 태권도 군무와 함께 으뜸 효율 텐텐 페스타의 혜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태주 씨는 태권도 그룹 K타이거즈 소속으로 미스터트롯에서 화려한 태권도 기술을 활용한 퍼포먼스와 함께 뛰어난 가창력으로 준결승까지 진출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2018년도 태권도 품새 세계 랭킹 1위를 기록한 태권도 선수 출신이기도 합니다. 와, 정말 듣고 보니 너무 놀랍습니다. 이번 광고는 전자랜드 회장님의 아이디어를 담아 제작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전자랜드 관계자는 방송에서 밝고 건강한 모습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사랑을 받고 있는 나태주의 이미지를 광고에 활용하고 싶어 모델로 발탁했다라며 세계 랭킹 1위 태권도 선수이자 국민 예능에 출연했던 가수와 함께하는 만큼 전자랜드도 국가대표급 혜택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광고를 통해 나태주 씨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나태주 씨가 KBS2 예능 프로그램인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해 장윤정 씨의 아들 연우를 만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2일에 공개가 된 티저에서는 나태주 씨가 깜짝 등장하며 연우를 놀라게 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화려한 공중회전을 하며 연우의 물개박수를 받아내기도 했습니다. 앞서 장윤정 씨는 미스터 트롯에서 연우의 꿈이 나태주다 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를 듣고 나태주 씨가 직접 연우를 만나기 위해 깜짝 출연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정말 따뜻한 마음씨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편 슈퍼맨이 돌아왔다는 오늘 5일 오후 9시 15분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태주 씨가 보여주실 활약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나태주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